대표님 안녕하세요.
저 말이십니까? 저 이번에 새로 들어온 신규입니다. 강호석이라고 합니다. 나이는 25살입니다.
네? 저런. 오, 호석 씨는 좋겠어요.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새 청사에서 일하겠네.
아, 새청사. 예, 21세기는 새청사에서 근무하는 좋은 환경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나저나 선배님, 좀 말씀 놔주시죠. 한참 어립니다.
쉽지 않네요. 천천히 다가갈게요.
아, 예.
호석 씨는 좋겠네요. 이제는 진짜 새 청사에서 일하겠네.
그러니까요. 이 땅들 다 기부받았다면서요. 이제는 진짜 들어가겠죠? 야, 넓다 넓어. 그나저나 선배님, 저 이제는 좀 말 편하게 도시죠.
아직까지는 쉽지 않네요. 아, 그럼 새 청사 가면 말 편하게 할게요.
아, 새청사. 뭐 알았습니다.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땐 편하게 불러주세요.
네. 어휴, 호석 씨는 25살 때랑 똑같네요. 아유, 그나저나 호석 씨는 좋겠어요. 나도 퇴직 전엔 새 청사에서 일해보고 싶었는데.
그러게요. 진짜 너무 아쉽네요. 이젠 진짜 하겠죠? 그땐 말 놓는 거죠, 이제?
아마도.
에휴, 또 텄네 텄어. 선배님은 결국 나한테 말도 못 놓으시고 퇴직하시고. 이 청사 색깔 봐라. 아주 영롱한 옥색이네. 주옥 같다, 주옥 같아.
주사님 이거 보셨어요?